더블. 그렇지, 뒤로 누워. 하체 들어온다. 조심하고 왼발로 밀어.
하체 조심, 하체 조심하고.
목기 잡아봐. 오른손 목기 잡아봐. 오른손 목기 잡고 당겨. 위로 올라차봐. 위로 차봐. 됐다.
중심 낮게.
자세 더 낮춰.
팀매드 김보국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비기너 남성 화이트벨트 -70 경기 뛰시는 분들 C매트로 와주세요.
오케이, 어드 하나 먹었고. 좋아요, 좋아요, 해요. 나이스.
도현아, 반대로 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밀어, 밀어. 골반 밀어. 오른손 골반. 골반 밀어.
목 먼저, 목 먼저.
뭐야? 겨드랑이 파자.
네, 목 파요, 형, 목 파.
도현아, 안 되겠어. 왼손으로 목기 잡아.
나이스. 쭉쭉쭉.
그렇지.
끝까지.
또 crazy dog 들어온다. 왼손 목기 잡아봐. 루프 choke 하는 것처럼 밀어. 루프 choke 할 수 있으면 루프 choke 해도 돼. 상대 머리 받고 들어오네. 엎드릴 수, up. 계속 recovery 해야 돼. 오른손 골반, 오른손 골반 밀어. 골반, 이 자식아. 이거 뭐야? 그래. 좋다, 좋다. 데리고 와. 왼발로 겨드랑이 밟아도 된다. 그래, 차도 돼. 차면서 뒤구르기 해도 돼. 차면서 뒤구르기. 그렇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뒤구르기 좋았다. 다시 시도해.
정면 보고, 정면 봐요, 정면.
도현아, 니거 왔네. 니거 왔네. 세팅해보자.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부드럽게. 다시 가도 돼. 가도 돼.
형, 2점 뺏겼어요.
이수민 선수.
형, 2점 또 뺏겼어요. 4대 0이에요. 4대 0 지고 있어. 형, 3분 남았어요.
도현아 알려줬다. 손 집, 그렇지. 손 집어넣어, 손 집어넣어. 다리 무릎 꿇어봐. 빼봐. 야, 너 안 된다. 지금 트라이 걸린다. 손 집어넣고 무릎 꿇어.
나이스.
다시. 언더 파인 거 빼야 돼. 그렇지. 들어가. 왼다리 빼. 왼다리 빼. 안바 조심하고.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다리 넘겨. 왼다리 넘겨라. 도현아. 왼다리 반대쪽으로 넘겨봐. 도현아, 압박할 수 있으면 압박해도 좋다. 그렇지. 됐다. 고개 박아. 다시 압박해. 눌러. 도현아, 다시 눌러라.
김도혁 선수 10m 와주세요.
목비 잡고 눌러라. 피해주면 안 된다.
김도혁 선수 10m 와주세요. 정승훈, 박승현 선수 10m 와주세요. 정승훈, 박승현 선수 10m 와주세요.